가성비 추천 알리 스툴 의자 BEST 삼. 이 오토만 footrest 스툴, 복도 오토만 홈 장식 가구 스툴은 집안에 활기를 불어넣어줄 작은 나무 스툴이에요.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가정 발판이나 오토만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아요. 나무 재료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안정감 있어요. 아이보리, 연그레이, 옐로우 등 다양한 컬러로 제공되는데 제가 주문한 옐로우는 집 컬러에 딱 맞아서 너무 만족해요. 발스툴로 사용하기에도 편안하고 작지만 강한 힘이 있어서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함없이 좋아요. 집안의 작은 공간에 넣어두기에도 딱 좋은 사이즈라서 발받침대로 사용하거나 가방을 올려놓기에도 편리해요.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오토만 footrest 스툴 정말 추천드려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대 미니멀리스트 스타일의 P square 스툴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작은 스툴은 커피 테이블이나 발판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아요. 부드럽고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공간을 적게 차지해서 작은 공간에도 딱 맞아요. 또한 핸들이 있어서 이동이 편리하답니다. 현대 모로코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거실 가구로 사용하기에도 딱이죠. 이렇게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의 스툴은 집안 곳곳에서 활용도가 높아요. 어떠세요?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오늘은 접이식 P 소파 신발 보관함 오토만 스툴 인테리어 스툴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수납 박스로도 활용 가능하고 내구성이 우수해서 장시간 사용해도 문제없어요. 고탄력 스펀지를 사용해서 복원력이 우수하고 쿠션감이 뛰어나 편안한 소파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접이식 구조로 공간 활용도 뛰어나답니다. 가성비도 좋고 배송도 빠르게 왔다는 리뷰가 많아요. 다만 처음 사용 시 시큼한 냄새가 나는 점이 있어요. 알코올로 닦고 내부 통풍시킨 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으로 집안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